네, 안녕하세요. 직보합니다. 저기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안산시 사동에 나왔고요. 지금 해당 건물을 제가 찍으러 나왔는데, 여기 주변에 제가 아까 저기 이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여기 해당 주변에는 뭐 저기 그 상설 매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나이키부터 뭐 그런 거, 케이투 뭐 옷 관련해서 그런 거 파는 회사들 가게들이 많더라고요, 요 주변에. 근데 지금 해당 건물 같은 경우는 지금 요 까만색 건물입니다. 예, 리모델링을 새로 하신 것 같은데, 지금 일 층이 의류 매장인데 골프웨어 같아요. 예, 골프웨어가 일, 이 층을 지금 쓰고 있고요. 삼, 사 층은 지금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 예. 어, 제가 사동에 지금 나와서 두 개째 지금 매물을 지금 찍고 있는데요. 어, 해당 건물은 지금 위치가 일단 보시다시피 여기도 삼십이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예, 전시효과 가시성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건물은 상가 건물이고요. 어, 주변에 저쪽 앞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가면 이제 바로 국민은행이 있고요. 그쪽 라인이 이제 옷가게들이 쫙 있습니다. 예, 지척에 있다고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도 마을버스, 아니, 버스 정거장이 바로 앞에 있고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여기 손님들이 아무래도 유치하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일요일 오후 열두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자, 건물 소개를 해드리면 지상 사 층이고요. 대지 칠십사 점 삼 평, 예, 건축 면적은 사십사 평, 연면적 백칠십칠 평, 예, 엘리베이터 한 대 있고요. 주차하는 세 대가 건물 뒤에 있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준공은 이천일 년이고요. 음, 요게 사, 삼십이 미터가 아닌 사십 미터 정도 도로가 되겠네요. 예, 사십 미터. 그리고 바로 앞에 저기 버스 정거장이 있고요. 제가 와서 아까 건물 한 바퀴 돌면서 확인했는데, 아, 지금 일 층 출입구가 문이 안 열려요. 아쉽게도. 그래서 안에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죄송하고요. 지금 총 세입자는 세 분이 계십니다. 일 층, 이 층을 한 분이 지금 쓰고 계신 거고요. 삼 층과 사 층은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 매매가가 궁금하실 텐데, 매매가는 지금 일억 육, 아니, 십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육억 팔천. 대출은 구억에서 구억 오천 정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예, 실투자는 육억 천오백만 원으로, 예, 지금 잠정적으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보증금은 일억 천오백만 원 있고요. 월세는 육백팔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괜찮습니다. 칠 점 팔육 퍼센트. 예. 물론 대출을 받으시는 조건이죠. 안 받으시게 되면은, 예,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뭐 그래도 훌륭한 수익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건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 주변은 여기 아파트가 이렇게 다 있고요. 사십 미터 도로를 끼고 있고, 이렇게 버스 정거장이 있어서, 예, 학생들이라든가 뭐 직장인들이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다 옷가게죠? 예, 여기가 다 옷가게예요. 아레나 뭐 저 이런 상표를 잘 몰라서 사실 피크, 예, 본, 예, 이렇게 다, 다 옷가게가 있는 그 라인입니다. 이쪽이 그러니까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산을 잘 몰라요. 예. 하지만 뭐 나름대로 지금 제가 판단해 본 결과로는, 예, 괜찮은 위치에 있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요 건물이고요. 안에 저렇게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예. 아, 이게 문이 잠겨서 한번 눌러볼까요? 이게 안 되네요. 예, 요쪽 요 건물이거든요. 예, 동간 간격은 뭐 일반적이네요. 예. 여기는 드라이비트가 조금 들어간 옆, 옆면이고요. 옆면에는 드라이비트가 들어갔고, 예, 뒷면의 모습입니다. 주차가, 예, 아까 말씀드렸죠. 세 대인가 말씀드렸는데 충분히 주차가, 주차가 할 수 있게 세 대가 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라인으로는 뭐 다섯 대 이상 되게 지금 돼 있거든요. 근데 턱이 좀 있어서, 예, 보시는 요 건물입니다. 예. 그러니까 일 층이 의류 매장인데 일, 이 층을 같이 쓰고 있고요. 삼 층과 사 층은 사무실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냐? 경기도, 아니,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상 사 층 건물이고요. 예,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습니다. 수익률은 좋습니다. 십육억 팔천인데, 어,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칠 점 팔육 퍼센트, 대출을 안 받으신다 그러시면 오 점 이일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예. 올 상가 건물입니다. 예, 해당 건물은. 그리고 가까운 저쪽, 저쪽 라인이 지금 다 옷가게예요. 뭐 케이투부터 나이키, 뭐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다 있고요. 이쪽 이면도로 쪽은, 어, 주-, 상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 예. 일 층엔 상가, 이 층엔 주택. 근데 여기는 대로변이라서 올 상가 건물입니다. 아무래도 상가 건물이 수익, 저기 전, 저기 세입자만 있으면 위치만 괜찮으면 수익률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는 제가 오늘 처음 와봤지만, 음, 수익률도 괜찮고 위치도 괜찮습니다. 예. 직접 와보시면 더 느끼실 텐데, 지금 오늘 일요일 지금 이제 열두 시가 좀 넘어서 조금 한산한 편이에요. 도, 도로는. 예.
자, 요 건물이고요. 여기가 공시지가가 잠깐 말씀드리면 공시지가가 평당 팔백육십삼만 원입니다. 예, 평당 팔백육십삼만 원. 예, 건물, 건물 괜찮은 것 같죠? 보시기에도. 예, 평당 팔백육십삼만 원. 예, 여기, 요게 사십 미터 도로고요. 여기가 바로 마을, 아니, 버스 정거장. 저기 택시 승강장 같죠? 예, 여기도 옷가게. 이렇게 다 의류타운, 예, 사거리라고 여기 딱 써 있네요. 예. 예. 자세한 내용은 뒤에 영상에서 계속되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Yeah. Yeah.